블랙라벨은 무조건 이렇게 풀어야지만 1등급이 나옵니다. 이렇게 안 할 거라면 차라리 다른 문제집을 푸시는 게 나아요. 네, 안녕하세요. 성장수학 원장 이재호입니다. 블랙라벨, 우리나라에서 가장 유명한 심화 문제집 중에 하나죠. 최상위권으로 가려면 무조건 풀어야 되는 교재인데요. 그런데 생각보다 활용법을 제대로 모른 채 사용하고 계신 분들이 너무 많아요. 고난이도 심화서다 보니 중도 포기한 학생들도 많은데요. 그래서 오늘 영상에서는 블랙라벨을 풀어도 되는지의 기준과 수준별 접근법, 효과적인 공부법까지 전부 알려드리겠습니다. 오늘 영상 보고 나시면 기존 방법보다 훨씬 공부가 잘 되는 게 확실하게 체감될 테니까 영상 꼭 끝까지 시청해주세요. 먼저 블랙라벨을 시작해도 되는 아이, 추천하는 아이부터 설명드리겠습니다. 수학은 개념서, 유형서, 심화서 이 순서로 공부하는 게 기본이죠. 개념서에는 개념센, 유형서에는 센과 같은 교재들이 있고, 심화서에는 블랙라벨, 최상의 수학, 고쟁이 등이 있습니다. 그럼 어떤 아이들이 블랙라벨을 시작하면 될까요? 첫 번째는 센에서 B단계, C단계의 문제 오답률이 20% 미만인 학생입니다. 이런 친구들은 기본 유형은 거의 다 잡혀있고 어려운 문제를 보면 어디서 막히는지 정확하게 알고 있는 상태예요. 두 번째는 내신은 최상위권인데 수능형 문제에 약한 학생들입니다. 블랙라벨은 수능 심화 감각 잡기에 정말 좋습니다. 특히 사고 전환 훈련용으로 최고예요. 그리고 세 번째는 수학적 사고력이 충분히 길러져 있는 혹은 기르려는 학생들입니다. 이런 아이들은 답을 맞추는 것 하나에만 목적이 있는 게 아니라 왜 이렇게 풀리는지 생각하려는 아이들이죠. 이런 유형의 학생들은 블랙라벨을 풀면 정말 많은 도움이 됩니다. 자, 이제 블랙라벨 활용법에 대해서 말씀드리려고 하는데요. 블랙라벨을 풀만한 학생들 사이에서도 수준 차이가 존재하고 수준별로 접근법이 다릅니다. 스텝 3는 난이도가 많이 높으니까 제외하고 스텝 2까지의 오답률을 기준으로 해서 세 가지 유형으로 나누는데요. 각 수준별로 어떻게 접근하면 좋을지를 먼저 말씀드리고 그 다음에 해설지 공부법에 대해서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스텝 2까지 오답률이 10% 미만인 학생들입니다. 이런 친구들은 개념과 유형은 이미 완벽하게 잡혀있고 풀이 과정이 거의 자동으로 흘러나온 수준이에요. 이 단계에서 중요한 건 정답률을 높이는 것이 아니라 사고의 깊이를 넓히는 것입니다. 즉, 문제를 얼마나 빨리 맞추는가 보다 다른 방식으로 접근할 수 있는가, 더 일반화할 수 있는 게 있는가를 고민해야 합니다. 예를 들어 문제를 풀고 나면 이렇게 자신에게 물어보세요. 이 풀이 말고 다른 접근법은 없을까? 이 문제의 원리를 이용해서 새로운 문제를 만들면 어떤 형태가 될 수 있을까? 이런 식으로 문제를 변형하고 재해석하는 훈련을 해야 사고력이 폭발적으로 성장합니다. 만약 풀리지 않더라도 해설지는 마지막 수단으로만 사용하세요. 절대 안 풀리겠다는 확신이 들 때까지 스스로 부딪히는 시간이 바로 내공을 쌓는 구간입니다. 그 다음은 오답률이 20%에서 30% 정도 되는 학생들입니다. 이 친구들은 기본 개념은 잘 잡혀 있지만 문제 상황을 변형해서 적용하는 능력이 아직 부족합니다. 그래서 이 단계에서는 단순히 많이 문제를 푸는 것보다 약점 인식과 보완 중심 학습으로 가야 합니다. 구체적으로 이렇게 한번 해보세요. 먼저 오답 문제를 모아두고 왜 틀렸는지를 한 줄로 정리합니다. 조건 해석 실수, 공식 적용 순서 착각, 시간 부족 이런 식으로 써야 합니다. 그런 다음 비슷한 유형의 문제를 다시 풀면서 보완 학습을 해야 합니다.
이때 해설지는 단순한 정답 확인용이 아니라 내가 놓친 사고의 연결고리를 찾아내는 도구로 써야 합니다. 즉 10% 미만 학생들처럼 끝까지 안 보고 버티기가 목표가 아니라 틀린 이유를 정확하게 찾아내고 수정하는 능력을 기르는 게 핵심이에요. 그 다음은 블랙라벨을 추천하지 않은 학생들인데요. 먼저 오답률이 30%에서 50% 사이로 나오는 학생들입니다. 이런 친구들은 블랙라벨 문제에 손을 대도 뭐부터 어떻게 시작해야 할지 감이 잘 안 잡히는 친구들입니다. 채점을 했을 때 B만 엄청 내릴 거예요. 이런 경우는 아직 유형이 충분히 익지 않은 상황이라서 블랙라벨보다는 전 단계로 돌아가야 합니다. 아마 이런 친구들은 센 C단계 문제에서도 오답률이 30%에서 40% 이상 나올 가능성이 높아요. 그래서 준심화 교재인 일품이나 센C로 훈련을 더하고 오는 게 훨씬 낫습니다. 심화서를 무리하게 풀면 오히려 수학이 싫어지거든요. 만약 스텝 2까지 오답률이 절반 이상이다? 그럼 블랙라벨은 절대 풀면 안 됩니다. 개념 자체가 흔들리는 친구들이죠. 심화를 건드릴 단계가 아니고 개념서와 센, 라이트 센과 같은 유형서를 반복하면서 기본적인 수학 개념과 감각부터 만들어야 합니다. 자, 이제 블랙라벨 해설지 공부법에 대해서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대부분의 아이들이 해설지를 그냥 읽고 넘어가는데 그래서 실력이 잘 안 늘어요. 그럼 어떻게 공부를 해야 실력이 느냐? 먼저 문제를 푸는데 막히더라도 절대 바로 해설을 보면 안 됩니다. 위에서 말씀드렸다시피 어떻게든 붙잡고 씨름해서 풀어내려고 해야 하고요. 더 이상의 진전이 안 된다. 그럼 해설지에서 해설을 딱 한 줄만 봅니다. 그리고 한 줄의 힌트만 가지고 다시 문제를 풀어내는 거예요. 그래도 더 이상 진전이 없다? 아예 막힌 상황이다. 그럼 그때 한 줄 더 봅니다. 마치 옆에서 선생님께서 힌트를 하나씩 던져주는 것처럼 활용하는 거죠. 그렇게 해서 풀었다면 그 막혔던 문제를 풀어내면서 깨달은 핵심 개념이나 풀이 포인트를 그냥 머릿속에 두지 말고 노트를 하나 준비해서 거기에 따로 정리하세요. 블랙라벨 오답 개념 노트로 사용하는 겁니다. 이 노트를 단순히 문제 다시 쓰기용이 아니라 내가 막혔던 이유와 해결의 실마리를 시각적으로 정리하는 공간이어야 합니다. 구체적으로 이렇게 해보세요. 먼저 문제 번호와 단어명을 쓰기. 어떤 단어에서 자주 막히는지 한눈에 보기 위함입니다. 두 번째는 내가 막힌 이유를 쓰는 겁니다. 조건을 잘못 해석함, 공식을 기억했는데 적용 순서를 몰랐음, 그래프 개형을 머릿속으로 그리지 못함, 이런 식으로 구체적으로 써야 합니다. 세 번째는 핵심 개념과 해설 포인트를 쓰는 건데요. 해설지의 풀이 중 핵심 문장 한두 줄만 옮겨 적습니다. 단순한 풀이 복사가 아니라 내가 놓친 사고 과정을 다시 정리하는 게 중요합니다. 예를 들어 근이 3개인 3차 함수라고 한다면 극대 극소의 부호가 다르구나, 이런 식으로요. 이렇게 문제의 핵심 전략을 써버릇하고 반복한다면 단순히 문제의 정답을 맞추는 아이에서 사고력으로 문제를 해결하는 아이로 바뀝니다. 정리한 노트는 나중에 시험 직전 약점 복습용으로 아주 강력합니다. 특히 같은 유형이 또 나왔을 때 이 노트를 훑어보는 것만으로도 실수가 거의 사라집니다. 블랙라벨을 오늘 알려드린 대로만 공부해 보시면 분명히 성적이 달라질 거예요. 오늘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꼭 부탁드리겠습니다. 지금까지 성장수학 원장 이재호였습니다. 감사합니다.